문을 닫았습니다. 아들의 방, 딸의 방 문을 닫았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그렇게 열어둔 채로 살았던 그 문을 이제는 닫아야 할 때가 왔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방 안에는 여전히 그때의 기억들이 가득하지만 그 기억들의 주인공은 이제 이 집을 떠나 자신만의 세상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처음 며칠은 허탈함의 연속입니다. 아침이면 무의식적으로 차려놓는 밥상, 저녁이면 무의식적으로 기다려지던 현관 벨소리. 모든 것이 똑같은데 모든 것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이 공허함은 단순히 집이 조용해졌다는 느낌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의 한가운데를 파고드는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이제 나는 누구인가? 자녀를 키우는 일, 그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는 일이 나의 일상이었고, 나의 역할이었고, 어떤 면에서는 나의 정체성 그 자체였습니다. 엄마, 아빠라는 호칭은 이름보다 더 익숙한 우리의 두 번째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이 갑자기, 아니 사실은 서서히 다가왔지만 느낌으로는 갑자기 막을 내린 것입니다. 마치 한 편의 연극에서 주연으로서 막 내린 무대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관객은 흩어졌고 조명은 꺼졌으며 세트장은 그대로인데 대본은 없어졌습니다. 이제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지 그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공허함은 슬픔도 후회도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복잡하고 깊은 우리의 의미가 사라진 자리에 남은 침묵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고요함, 이 무거운 공허함을 외면하지 말자고 이 대화의 시작을 함께합니다. 그것을 비어 있음이 아니라 새롭게 채워질 수 있는 공간으로 바라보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딥니다. 이 빈 방의 고요는 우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미처 돌보지 못한 나라는 섬에 다시 발을 들여놓는 소리입니다. 그 섬은 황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곳은 이제 우리가 마주해야 할 유일한 땅입니다. 조금은 낯설고 외롭게 느껴질 그 땅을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이 길은 쉽지 않지만 우리가 지나쳐왔던 가장 중요한 길일 테니까요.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희생을 미덕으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내 시간을, 내 꿈을, 내 편안함을 내려놓는 것이 사랑의 당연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녀에게 최고의 것을 주기 위해 우리는 최고의 나를 숨겼습니다. 그 과정이 고통스럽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서 느끼는 보람과 사랑의 열정은 우리에게 커다란 행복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희생의 그릇이 너무도 컸기에 그 그릇이 사라졌을 때 그 안에 담겨있던 나의 모습을 찾기 어려워졌다는 데 있습니다.
나는 엄마니까, 나는 아빠니까라는 문장은 우리 삶의 가장 강력한 동사였습니다. 그 문장 뒤에 이어지는 모든 행동은 정당화되었고 의미 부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문장의 주체가, 그 문장을 필요로 하던 대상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변한 것은 아닙니다. 변하지도 사라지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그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하는 전환점에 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한 가지 일에만 특화된 도구가 갑자기 그 일자리를 잃은 것과 같습니다. 도구 자체는 여전히 날카롭고 훌륭합니다. 하지만 그 도구가 사용될 새로운 곳, 새로운 방법을 찾지 못하면 녹슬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그동안 쌓아온 그 모든 사랑, 인내, 헌신, 배려의 능력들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이제 새로운 대상을 새로운 방식으로 찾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이 공허함은 잃어버림이 아니라 전환의 신호입니다. 배가 한 항구를 떠나 다음 항구를 향해 나아갈 때 잠시 보이는 것은 끝없는 망망대해입니다. 그렇다고 배가 방향을 잃은 것은 아닙니다. 그저 익숙한 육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땅을 향해 항해를 시작한 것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배는 이제 자녀라는 유일한 항로에서 벗어나 내가 직접 조타를 잡고 내가 선택한 방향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그 첫 번째 항해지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미지의 대륙입니다. 자녀가 집을 떠나면 가장 크게 느껴지는 변화는 바로 시간의 질입니다. 시간이 갑자기 느려진 것처럼 또 너무 빠르게 지나갔다는 생각이 드는 모순적인 감정에 사로잡힙니다. 어제만 해도 유치원에 입학하던 그 아이가 오늘은 사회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 사이에 흘러간 시간의 덩어리를 마주할 때 우리는 허탈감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간들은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우리는 그 시간들을 미래를 위한 투자에 쏟아부었습니다. 더 나은 학교, 더 나은 직업, 더 나은 삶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미래가 도래했을 때 우리 손에 남은 것은 과거의 사진첩과 현재의 고요함뿐입니다. 이 느낌은 마치 한 권의 책을 뒤적이는데 중간 페이지들이 모두 뜯겨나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시작과 끝은 있는데 그 사이를 채웠어야 할 이야기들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기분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낸 그 모든 날들은, 그 순간순간은 우리의 피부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관계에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과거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응결되어 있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뜯겨진 페이지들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페이지부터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는 강이지만 우리는 그저 떠내려가는 나무 조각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강가에 앉아 그 흐름을 바라보며 때로는 그 속에 발을 담그고 때로는 물장난을 치며 이제는 그 강을 따라 걸어가 보기도 하는 존재입니다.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거나 그리워하는 데에서 벗어나 지금 이 시간, 이 고요함이 주는 소중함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두 번째 아침입니다. 첫 번째 아침은 자녀를 맞이할 준비를 하느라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이 두 번째 아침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내가 좋아하는 커피의 맛을 음미하며 오늘 하루를 나를 위해 어떻게 보낼지 천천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것은 상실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자녀가 집을 비운 그 공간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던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앉아있는 가장 가까운 낯선 사람인 배우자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자녀라는 강력한 연결고리가 사라진 후 우리는 처음으로 단 둘만의 관계라는 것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색한 침묵, 서로를 채워주지 못하는 대화, 그동안 자녀 중심으로 굴러가던 일상의 틀이 무너지면서 부부관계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그동안 우리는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해 연인이었던 기억을, 친구이기를 원했던 마음을 어느새 내려놓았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대화의 중심에는 자녀의 학교 생활, 진로, 먹을 것, 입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가족의 삶이니까요. 하지만 이제 그 중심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합니다. 우리는 대체 무엇을 이야기하면 좋을까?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 인생의 후반전을 함께 걸어갈 가장 소중한 동반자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디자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마치 젊은 시절 처음 사랑을 시작했을 때처럼 조금은 서툴고 조금은 어색해도 좋습니다. 그때 우리는 서로에 대해 알아가기 위해 물었습니다. 무슨 음악 좋아해? 어릴 적 꿈이 뭐였어? 그 질문들을 다시 꺼내보세요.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그 대답은 분명 예전과는 다를 것입니다. 그 변화된 대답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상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했지만 함께 하지 못했던 시간들을 채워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함께 산책을 나서고 각자 읽던 책에 대해 이야기하고 영화를 보고 그 감동을 나누세요. 그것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용히 한 잔의 차를 마시며 같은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서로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자녀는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작품이지만 우리의 인생 전체가 그들에게만 집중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나와, 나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과의 인연을 다시금 깊게 파고 들어갈 때입니다. 그 뿌리가 깊어질수록 우리의 인생은 더욱 단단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자녀 독립 이후의 시간은 나라는 이름의 미지의 대륙을 탐험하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평생 엄마 아빠라는 잘 알려진 해안가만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배후에는 광활한 내면의 세계, 우리가 미처 탐험하지 못한 취미, 꿈, 재능, 호기심들이 널려 있습니다. 이제는 그 대륙의 깊은 내륙으로 들어갈 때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 단순해 보이는 질문이 지금 우리에게는 가장 어려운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생을 해야 하는 일에만 집중하다 보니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감각이 무뎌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잠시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그 감각을 깨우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런 제약이 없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 그 대답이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어렸을 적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것들, 중년의 바쁨 속에 미뤄뒀던 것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해보는 것들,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글쓰기, 여행, 봉사활동, 운동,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것이 당신에게 작은 즐거움과 기대감을 주는 것이라면 그곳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항해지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닌 그 과정 자체에서 느껴지는 나의 존재감입니다. 이 탐험은 결코 외로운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가장 깊이에서 만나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제 비로소 우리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취향을 존중하고 자신의 속도에 맞춰 걷고 자신의 작은 성취를 축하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자기 발견의 과정은 공허함을 메우는 단순한 뜨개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의 밑바닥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의미와 활력을 찾아내는 근본적인 작업입니다. 나를 알아가는 이 길 위에서 공허함은 서서히 물러나고 내 삶의 주인으로 다시 서는 확고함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부모에서 개인으로 다시 무게중심을 옮겨가는 이 시기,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가 집에 있을 때는 자연스럽게 형성되던 자녀 친구 부모 관계, 학부모 관계 등이 더 이상 우리 관계의 중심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관계의 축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계의 질을 더 깊고 풍성하게 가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은 나와 배우자, 즉 부부라는 관계의 재정립입니다. 이는 앞서 이야기했던 것보다 더 넓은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의 유일한 버팀목이자 동반자입니다. 함께 늙어가는 과정을 마주하는 동지이자 인생의 황혼을 함께 그려나갈 파트너입니다. 그동안 자녀로 인해 미처 챙기지 못한 우정과 사랑을 되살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법을 다시 익혀가야 합니다. 다음은 친구 관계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함께 해온 오랜 친구가 있다면 그 가치는 이제 더욱 빛납니다. 그 친구는 엄마나 아빠가 아닌 오롯이 나로 불리던 시절을 기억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다시 돈독히 하세요. 함께한 시간이 적었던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습니다. 비슷한 처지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외로움이 나만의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고 서로에게 큰 위안과 지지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과의 관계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녀를 통해 세상과 연결되던 간접적인 경로에서 벗어나 내가 직접 세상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동호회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활동을 통해 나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에 기여하는 동시에 내가 여전히 유용한 존재라는 깊은 만족감을 줍니다. 관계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이 작업은 우리가 혼자서가 아니라 더 넓은 세상과의 연결 속에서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생의 정상을 넘어 내리막을 바라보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단순한 공허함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아갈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젊었을 때의 의미는 주로 성취와 축적에 있었습니다.
경력을 쌓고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키우고 재산을 모으는 것. 하지만 이제 그 목표들의 상당수는 더 이상 우리의 동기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후반전, 그 의미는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그것은 이제 성취가 아닌 체험으로, 축적이 아닌 나눔으로, 미래가 아닌 현재로 그 초점이 이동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나의 지나간 인생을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완성되지 않은 작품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써내려가고 있는 생생한 기록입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에서 우리는 수많은 슬픔과 기쁨, 실패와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그 모든 경험들은 우리를 지금의 우리로 만든 소중한 이야기들입니다. 그 이야기들을 돌아보며 그 속에서 삶의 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자신과 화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후회는 잠시 뒤로 미뤄두고 그 일들을 통해 얻은 것들에 집중해보세요. 의미는 거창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마시는 한 잔의 커피, 오랜 친구와 나누는 한 통의 전화, 배우자와 함께 보는 저녁 노을, 내가 만든 작은 정원의 꽃 한 송이에서도 의미는 충분히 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느끼고 받아들이는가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속도를 늦추고 주변을 둘러보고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삶의 아름다움과 세밀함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공허함을 잠재우고 우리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깊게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녀의 독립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의 제이 막이 시작되는 신호탄입니다. 첫 번째 막은 외부의 목표와 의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막에서 열심히 연기했고 때로는 지쳤지만 보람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막이 내렸고 무대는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조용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막의 대본은 이제 우리가 직접 써내려가야 합니다. 그 대본에는 이제 타인의 기대보다는 나의 욕망이, 미래에 대한 불안보다는 현재에 대한 감사가, 성취의 이야기보다는 체험의 이야기가 담겨야 합니다. 우리는 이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빈 방의 고요함에서 시작해 희생이라는 그릇을 내려놓고 시간의 흐름과 화해하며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나라는 미지의 대륙을 탐험하고 관계의 지도를 다시 그리며 인생의 후반전을 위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해 나갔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값진 여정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공허감은 어느새 우리 안에 자리를 잡은 고요함으로, 그 고요함은 이제 막 깨어나려는 새로운 꿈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녀의 부모라는 역할에만 갇혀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자신의 인생을 사는 자유롭고도 유연한 존재입니다. 우리 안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라는 든든한 동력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조용히 문을 열어보세요. 빈 방이 아닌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나만의 공간이 보입니까? 그 공간을 나만의 빛으로 채워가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것임을, 이 새로운 시작의 노래를 우리가 직접 부를 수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담담하지만 결코 외롭지 않은 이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데 우리는 이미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 자체로 당신은 가장 빛나고 있습니다.